우. 이런 자식. 그 매머드 같은 놈이라고? 그게 뭐 어떻게 생겨서 얼려버린다고 하던데. 난 불이라서 얼는 건 상관없죠. 그것도 난 불이니. 불의 신인. 신은 얼음에 안 통한다. 과연 그럴까? 뭐지? 신 목소리 같은데. 훗! 매머드! 뭐야, 이 매, 네가 매머드냐? 그래, 이 신한테 덤벼봐라! 그래, 매머드! 아이스 에이지! 얼어 붙어버렸군. 오, 블랙. 아니, 닌 살아있어야지, 바보야. 허, 나는 불에 안, 물, 아니, 얼음엔 안 통한다. 얼음은 무슨 더. 아이스 에이지 안 통하는 거겠지. 얼음이랑 상관없이 놀리지 마. 그래? 놀릴 건데? 헤, 잠깐, 아프다. 얼려버리기 훅. 파이어! 파이어 피닉스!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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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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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. 어, 파이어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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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! 얼려버리기. 불이 얼렸다. 불은 얼려지는군. 니만 안 얼려지는 거야. 그래? 이럴 수가. 근데 공격이 안 통한다는? 빠링, 쥐, 란 건가? 후후후. 모두를 깨꼬닥 시켜버렸지. 어, 난 매머드. 저 녀석, 이제부터 닌 큰일 났어. 불의 신 카르노가 뿔에서 레, 불이 나간다. 자무 너너너너 괜찮겠지. 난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낼 이유였어. 그 일은 없구만. 이 매머드 뿔에서 이, 이 뿔들이 나와서 부메랑처럼 날아가서 얘를 스스싱 해서 갈아버린다. 갈아!
그 아프다. 상처가 많이 난 후 이 멤버들의 갈기갈기가 어떠냐? 그건 알아봐야 되겠지. 파이어! 얼고 파이어! 그자 태! 그, 내가 지, 저, 절대 알고 있을 수 없어. Ice Age! Ice Age! 얼음 때리기. 에, 에, 왜 아프다. 무슨 일 없이 그냥 놀이기구만 타고 온 것 같지 왜? 근데 떨어지는 게 아팠네. 놀이기구가 망가졌나? 왜? 분명 얼음까지 때려가지고 제가 아플 텐데. 진짜 스피드로 박았는데. 카르노의 몸이 빛난다. 빨간색으로. 와, 저, 뭐, 뭐야? 단디를 없앤다 했다. 너 그만 없애. 으. 없애지 마라. 파이어. 푸아. 오, 나 섰어. 게, 에, 에. 라이벌 크래쉬. 오, 왜? 으, 아프다. 어. 여기 있어. 여기 있군. 또 방금 보셨나? 그 얘, 방금 얘기 그 끝날 때 에머드의 목숨을 지키고 살리고 싶다면 다음 영상에서 구독과 좋아요, 지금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구독이 많이 눌린다면 내가 다음 영상에 에머드를 살리게 유튜브 찍고 구독이 적다면 이백까지 안 넘는다면 이백? 그냥 이백이어서도 이백이면 통과, 이백 넘으면 통과인데 이백이 안 되면 에머드는 죽게 만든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삼 탄에서 계속.